아들 일어나, 아침이야.
일어나 빨리.
아, 좀만 더 잘게.
아유, 그래.
너가 안 일어난단 말이지?
어, 뭐야 이거?
아유,
으짜.
뭐야? 아유, 일찍 안 일어나니까 세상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겠지?
어? 뭔 상황인데 이게?
자, 이게 좋겠구만. 나이스! 나와 아들!
어, 뭐야?
자, 아들 설거지하기! 아, 뭐야, 내 몸이 맘대로!
아, 이게 뭔 짓이야 엄마!
아, 역시 포켓몬으로 만드니까 말을 잘 듣는구나. 자, 이제 또 다른 포켓몬을 잡으러. 코밍아, 도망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니?
엄마, 이 포켓몬이 될 수 없지. 어, 있다, 엄마!
자, 아들 잡아와.
네. 아, 이제 물러가면 어떡하지?
자,
그래.
어, 어. 아이, 참 끈질기구만.
아, 이렇게 있으면 못 올라오겠지? <laughs> 다행이다.
아, 자기야, 그 올 때 코밍이 좀 데려와.
어?
아들! 자, 아들, 이리 와! 경민.